지금 말르라고 다 내려놓은 거야? 고사리 밭으로 지금 다 운반을 해야 돼요. 고사리 밭에 오늘은 퇴비 거름을 주려고 지금 나르고 있는 중이에요. 여기 거름 무더미에서 이렇게 단호박 밭을 지나서 저 건너에 고사리 밭이 있는 거예요. 한 포씩 날라야 되는 거예요. 저도 한 포 옮겼는데요. 너무 힘들어요. 이 고사리 밭에 이렇게 거름을 밑에다가 솔솔 이렇게 뿌려주래요. 이렇게. 아, 거름 냄새 겁나 나는데. 아, 농부는 거름 향기를 꽃향기로 맡고 살아야 되는데, 농부로서 일을 해야 되는데 잘 안 되네요. 향이 겁나 죽여주네요. 네? 이렇게 뿌려줘야 된대요. 풀도 있겠지만 이제 풀은 죽, 가을이니까 죽고 고사리도 죽지만은 뿌리가 잘 번식하라고 뿌려주는 거예요. 시죠? 갖고 다니라고. 나도 힘들어. 조금 쉬었다 하자. 어, 고사리들이 진짜 잘 컸어요. 안 클 줄 알았더만 이렇게 통통하게 대굽죠? 이제 내년부터는 수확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올해가 이 년 차거든요.